환영합니다. 여러분의 마음 이곳에서 풀고 가세요. 어머니가 밥을 차려놓고 딸을 기다렸습니다. 오랜만에 얼굴을 본다 싶어 좋아한다는 반찬도 정성껏 준비했죠. 저녁 일곱 시가 넘도록 딸은 연락도 없이 오지 않았습니다. 결국 여덟 시가 다 돼서야 현관문이 열렸고 딸은 피곤한 얼굴로 들어오더니 식탁을 힐끗 보며 말했습니다. 엄마 언제 왔어? 누가 이런 거 차려놓으래? 엄마 반찬 지겹다고 했잖아. 그 말에 어머니는 말이 막혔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그냥 따뜻한 밥 한 끼 먹이고 싶었던 건데. 하지만 딸은 그 마음을 들여다보려 하지 않았습니다. 피곤하다는 말만 남긴 채 방으로 들어가 문을 닫아버렸습니다. 그 문소리, 그게 어머니의 가슴까지 쾅 하고 닫아버린 것 같았습니다. 살다 보면요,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가장 깊은 상처를 받게 됩니다. 자식의 말 한마디에 가슴이 내려앉고 그 눈빛 하나의 존재가 작아지는 기분이 들기도 하죠. 내가 얘한테 이렇게 무시당할 사람이었나? 그런 생각이 마음을 뒤흔들 때 우리는 참기도 하고 화도 내고 그러다 스스로를 탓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는 참지 마세요. 사랑이 존중을 잃는 순간 그건 사랑이 아니라 종속이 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요, 부모를 무시하는 자식의 말 앞에서 우리가 절대 하지 말아야 할 말 그리고 반드시 해야 할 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도움을 주었는데도 돌아온 건 원망뿐인 상황, 그때 필요한 단호한 한마디 그리고 관계를 망치지 않으면서 자식을 멈춰 세우는 방법까지 하나하나 깊이 풀어드릴게요. 이제 자식의 태도를 바꿀 시간입니다. 지금부터 그녀의 일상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존중을 되찾을 수 있는지를 하나하나 풀어보겠습니다. 오늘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마음을 안아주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 어머니는 식탁 위에 식은 반찬을 바라보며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젓가락 하나 들 힘이 나지 않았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이런 말 들으려고 내가 밥을 차린 건 아닌데 그 마음이 가슴 안에서 계속 웅웅 울렸습니다. 그리고 문득 그 말이 목 끝까지 올라왔습니다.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넌 어떻게 엄마한테 그럴 수가 있니 말하고 싶었습니다. 억울하니까요. 지금껏 해온 노력이 자식의 말 한마디에 무너져버리는 것 같았으니까요. 그런데 어머니는 그 말을 삼켰습니다. 그 순간 스스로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 말은 자식을 바꾸지 못한다는 걸요. 오히려 딸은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 아, 또 시작이네. 엄마는 왜 맨날 감정적으로 굴어. 그럼 앞으로 안 먹을게요. 됐죠? 그렇습니다. 부모가 자식에게 가장 상처받는 말은 사실 자식이 무심하게 던진 한마디보다도 자식이 죄책감을 느끼기는커녕 오히려 반발하며 돌아서는 그 태도입니다. 분명히 난 서운해서 말했을 뿐인데 왜 자식은 나를 이해하기는커녕 되려 화를 낼까요? 그 이유는 사람은 죄책감을 느끼는 순간 가장 먼저 자신을 방어하려는 본능이 작동하기 때문입니다. 이걸 심리학에서는 도덕적 방어 기제라고 부릅니다.
누군가 내 잘못을 지적하면 우리는 바로 맞아 미안해라고 하기보다 그게 왜 내 잘못인데, 나도 힘들어서 그런 건데 왜 몰라줘 이렇게 자신을 보호하려는 말부터 꺼내게 됩니다. 죄책감을 느낀다는 건 내가 누군가에게 잘못했음을 인정해야 한다는 뜻이니까요. 그건 자존심이 상하고 감정이 불편해지는 일이기도 하죠. 특히 가족 사이에서는 이 반응이 더 심하게 나타납니다. 왜일까요? 가족은 가장 가까운 사이지만 동시에 가장 쉽게 상처를 줄 수 있는 관계이기 때문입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로도 상처를 주고받을 수 있죠. 자식은 압니다. 부모는 나를 쉽게 떠나지 않을 거라는 걸요. 그래서 더 쉽게 말을 내뱉고 더 쉽게 무례해지고 때로는 더 무심하게 굴기도 합니다. 즉 가족이라는 울타리 안에 있다는 안도감이 오히려 말의 경계를 무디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럴 때 부모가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 엄마가 얼마나 희생했는데 이런 말을 하면 자식은 미안해지기보다도 엄마는 또 감정적으로 굴어, 또 과거 얘기네 하며 도리어 더 단단하게 마음을 닫아버립니다. 그래서 자식을 움직이게 만들려면 감정이 아닌 자각이 필요합니다. 철학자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사람의 태도를 바꾸는 것은 설교가 아니라 자각이다. 이제 그 어머니가 마침내 그 자각을 만들어낸 한마디를 꺼냅니다. 딸이 방에서 나와 거실을 지나가려던 순간 어머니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조연아, 그 말 너 친구한테도 그렇게 하니? 딸은 걸음을 멈췄습니다. 무슨 말이지? 하는 표정으로 어머니를 쳐다보았습니다. 어머니는 그 시선을 피하지 않고 단호하게 이어 말했습니다. 친구한테도 누가 이런 거 하래 라고 말해? 지겹다고도 해. 아니면 그런 말은 상처 줄까봐 안 하니? 근데 왜 엄마한테는 그렇게 쉽게 말할 수 있어? 딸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눈을 피하며 조용히 방으로 들어갔고 잠시 후 방문이 다시 열렸습니다. 엄마, 내가 좀 예민했나 봐요. 미안해요. 그 말에 어머니는 눈을 감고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자식에게 바라는 건 결국 그 한마디입니다. 미안해요. 그 말이 진심이라는 걸 눈빛으로 알 수 있었기에 더는 뭐라고 하지 않아도 됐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세요. 우리가 자식에게 정말 원하는 건 돈을 갚으라는 것도 돌아오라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존중입니다. 그동안 내가 베푼 사랑이 무시받지 않기를 바라는 그 마음. 그 마음을 자식이 스스로 느끼게 만들어야 합니다. 그럴 때 필요한 말이 있습니다. 비난도 아니고 감정도 아니고 자각을 만들어내는 질문. 그 말, 너 친구한테도 그렇게 하니? 이 말은 자식의 태도를 단숨에 멈추게 만듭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내가 뭘 하고 있었지를 스스로 깨닫게 합니다. 부모가 소리 지르지 않아도 눈물 흘리지 않아도 한마디로도 관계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 한마디, 바로 여러분의 격을 지켜주는 존중의 언어가 될 수 있습니다.
민석이는 어릴 때부터 듬직하고 믿음직한 아들이었습니다. 말수는 적었지만 책임감 있었고 아버지 없이 자라야 했던 여동생에게도 늘 든든한 오빠가 되어주었죠. 어머니는 그런 민석이를 누구보다 자랑스러워했습니다. 남편 없이 혼자 두 남매를 키우며 어머니는 평생을 일터에서 보냈습니다. 이른 새벽 도매시장부터 늦은 밤 구멍가게 셔터 내리는 그 순간까지 밥 한 끼 제대로 못 챙겨 먹어도 두 아이는 굶기지 않겠다는 마음 하나로 버텨온 세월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민석이만은 잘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강했습니다. 어머니는 늘 그렇게 자신을 다독이며 하루를 견뎠습니다. 민석이가 대학에 붙었을 땐 기쁜 마음도 잠시 등록금 걱정이 밀려왔습니다. 어머니는 그때부터 도매시장 새벽 알바까지 시작했습니다. 가게 문을 열기 전 새벽 네 시에 일어나 무거운 채소 박스를 나르고 저녁엔 배달까지 겸하며 학비를 마련했습니다. 어느 날 민석이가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그 말을 듣고 적금 통장을 해지하고 오래전에 들어뒀던 보험까지 깨서 조용히 중고차 한 대를 마련해줬습니다. 민석이는 말했습니다. 어머니는 그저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그 뒤 민석이는 결혼을 했고 전세집을 알아보는데 보탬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어머니는 마지막 남은 노후자금에 손을 댔습니다. 그건 평생 가게 일하며 천천히 모아온 단 하나의 작은 씨앗이었습니다. 하지만 말하지 않았습니다. 말하면 민석이가 부담 가질까봐 그저 묵묵히 통장을 건넸습니다. 그렇게 세월은 흘렀고 민석이는 아이도 낳고 어느덧 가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전 민석이가 다시 어머니를 찾아왔습니다. 표정은 어딘가 복잡했고 말투는 조심스러웠습니다. 엄마, 나 이번에 작은 사업 하나 시작해보려고 해. 점포도 괜찮은데 알아놨고, 근데 자금이 좀 부족해서 초기 자금 한 오천 정도만 도와주면 될 것 같아. 어머니는 잠시 멈췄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물었습니다. 민석아, 지금 엄마가 가진 돈이 얼마나 될 것 같아? 민석이는 눈을 피하며 말했습니다. 엄마, 그거 아직 남은 거 있잖아. 엄마가 가게 하면서 모아놓은 거, 그거 그냥 놔둬서 뭐해? 엄마는 어디 놀러 다니셔? 그 돈 나 도와주려고 모은 거 아냐? 그 말에 어머니는 숨이 턱 막혔습니다. 순간 귀를 의심했습니다. 그 돈이 그냥 생긴 줄 아나? 내가 어떻게 아꼈고 얼마나 참고 그걸 모았던데? 민석이는 말을 이었습니다. 엄마, 그깟 돈 몇 푼 안 되잖아. 도와줄 수 있잖아. 지금처럼만 몇 년 더 일하시면 그거 다시 모을 수 있어. 엄마가 왜 그 돈 아껴 아들한테 쓰라고 있는 거 아냐. 그 순간 어머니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그건 단순한 부탁이 아니었습니다. 엄마의 인생 전체를 희생만 하라는 말투였고 그동안의 모든 노력을 의무로 여기고 있는 태도였습니다. 어머니는 조용히 의자에 앉았습니다. 식탁 위에 놓인 찬물잔 하나를 바라보며 그 물속에 자신이 삼킨 속마음을 띄웠습니다. 내가 이 말을 해도 될까?
내가 이 말을 꺼내는 순간 이 아이는 나를 원망하지 않을까? 하지만 이번엔 참지 않았습니다. 이번만큼은 내가 나를 지켜야 한다고 마음 깊은 곳에서 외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단호하지만 담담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민석아, 엄마가 널 위해 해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민석이는 멈칫했습니다. 결혼은 내가 선택한 길이고 그 무게는 이제 내가 지고 가야 해. 엄마 인생은 누구를 위해 끝까지 희생을 하고 있는 게 아니야. 민석이는 당황한 표정으로 되물었습니다. 엄마 나한텐 안 그럴 줄 알았는데. 그 말에 어머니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마지막 말을 남겼습니다. 그래. 엄마도 그렇게 생각했어. 하지만 이제는 알겠어. 내가 너한테 너무 많이 내어줬다는 걸. 여러분, 이 순간 어머니가 꺼낸 이 한마디는 자식을 버리는 말이 아닙니다. 자식의 무책임을 멈추게 만드는 성장을 요구하는 한 문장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자식이 부모의 희생을 당연하게 여기는 태도를 권리의식이라 부릅니다. 권리의식이 높은 사람은 부모니까 당연히 해줘야 해라고 생각합니다. 이 의식은 부모의 선행을 사랑으로 느끼지 않고 의무로 받아들이게 만듭니다. 이때 부모가 경계선을 그지 않으면 자식은 점점 더 요구하고 점점 더 무례해지고 결국엔 부모를 자원으로 취급하게 됩니다. 철학자 세네카는 말했습니다. 자비는 한번 베풀되 그 끝은 반드시 지혜로 마무리되어야 한다. 사랑은 멈추지 않지만 희생은 멈춰야 합니다. 어머니가 민석이에게 꺼낸 여기까지야 라는 말은 사랑의 끝이 아니라 스스로 살아야 한다는 시작의 경계선입니다. 부모는 자식의 생을 밀어주는 바람일 수는 있어도 대신 걸어줄 다리는 아닙니다. 이 한마디 엄마가 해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이 말은 부모의 자존을 지키고 자식을 진짜 어른으로 만들어주는 가장 단단한 문장이 될 수 있습니다. 며칠 뒤 어머니는 딸 소연의 부탁을 받았습니다. 엄마 은행 가서 이 서류만 내고 오면 돼. 창구 가서 대출 상환 유예 신청서라고 말하고 도장만 찍으면 끝이야. 진짜 간단해. 그냥 접수만 하면 돼요. 소연은 바쁜 일정 때문에 본인이 직접 가긴 어렵다며 서류와 도장을 어머니 손에 쥐어줬습니다. 어머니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은행은 늘 낯설고 어렵기만 했거든요. 하지만 딸이 믿고 맡긴 일이라 도움을 주고 싶은 마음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어머니는 이른 아침부터 은행에 나섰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대기표를 뽑고 한참을 기다렸습니다. 번호가 불리고 창구에 가서 서류를 내밀었을 때 은행 직원이 물었습니다. 이건 상환 유예 신청서인데요. 담당자와 직접 상담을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본인이 아니시면 처리가 어렵습니다. 어머니는 당황해서 말했습니다. 딸이 그냥 접수만 하면 된다고 해서 왔는데요. 저는 잘 몰라서요. 직원은 친절하게 설명했지만 영어는 어렵고 말은 복잡했습니다.
결국 어머니는 처리를 하지 못한 채 서류만 다시 챙겨서 돌아왔습니다. 집에 도착해 지친 몸을 소파에 내리자 소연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서류 냈어요? 처리됐어요? 어머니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그게 엄마가 본인이 아니라서 상담이 필요하대. 그래서 그냥 돌아왔어. 그러자 소연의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엄마, 진짜 이것도 못해요? 그냥 내 말대로 서류 내면 된다고 했잖아요. 뭐가 그렇게 어려웠다고 또 일을 못 끝내고 와요? 어머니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리고 딸이 던진 다음 말에 가슴이 찢어질 듯 아팠습니다. 그깟 서류 하나 못 내면서 도와주겠다는 말을 왜 해요? 엄마는 요즘 세상 흐름도 모르고 아무것도 못하면서 그냥 가만히 계시지. 그 말은 단순히 일을 못했다는 비난이 아니었습니다. 그건 이젠 아무 쓸모도 없는 사람이라는 선언처럼 들렸습니다. 마치 지금껏 살아온 엄마의 시간이 더는 가치 없다는 듯한 말투였습니다. 어머니는 전화를 끊고 한참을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창밖에 어두운 하늘을 바라보며 입술을 깨물었습니다. 손끝은 떨렸고 심장은 콱 막힌 듯 뛰었습니다. 내가 지금 이렇게까지 무시당할 사람인가? 그것은 단순한 서운함이 아니었습니다. 심리학자 데이비드 로크우드는 이런 상태를 심리적 무력화라 불렀습니다. 내가 어떤 역할도 가치를 갖지 못한다는 감정. 그것은 단지 자존심을 상하게 하는 걸 넘어서 삶 전체의 의미를 갉아먹는 고통입니다. 그리고 그 감정이 바로 부모가 자식에게 받을 수 있는 가장 깊은 상처입니다. 잠시 후 소연은 거실로 나왔습니다. 어머니는 조용히 그녀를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소연아, 엄마는 지금 내가 말한 그깟 서류 하나 때문에 화가 난 게 아니야. 엄마를 대하는 너의 말투, 엄마를 아무것도 아닌 사람처럼 대하는 그 태도, 그게 더 아프다. 소연은 순간 당황한 얼굴로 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하지만 어머니는 눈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엄마는 널 위해서라면 뭐든 해주고 싶어. 하지만 그 전에 엄마가 사람 대접은 받아야 하지 않겠니? 넌 엄마를 필요로 하면서 왜 엄마의 존재는 무시하니? 이 말은 단순히 억울함을 토로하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건 한 사람으로서 존엄을 지키겠다는 선언이었습니다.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은 결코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되며 언제나 목적 그 자체로 존중받아야 한다. 부모도 예외가 아닙니다. 사랑을 주는 존재이기 전에 존중받아야 할 인간 그 자체입니다. 소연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날 밤 소연은 어머니 방 앞에 서서 말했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엄마 말이 맞아요. 제가 너무 함부로 말했네요. 진짜 죄송해요. 어머니는 그 말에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존중은 우연히 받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지켜낼 때 생겨나는 것이라는 사실을요. 며칠 후 어머니는 딸 소연에게 다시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냥 말하는 대로만 따라하면 돼요. 진짜 쉬워요. 클릭 몇 번만 하면 된다고요.
그날은 소연이 인터넷으로 서류를 출력해야 하는데 회사에선 프린트가 안 된다고 해서 어머니에게 대신 해달라고 한 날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어떤 서류인데? 그거 지난번에 보낸 거랑 비슷해요. 메일에 첨부한 거 열고 프린트 누르시면 돼요. 어머니는 쩔쩔매며 컴퓨터를 켰습니다. 화면은 낯설고 메일 계정도 자동 로그인이 안 돼 딸에게 전화를 걸어 또 물었습니다. 그때 딸이 짜증 섞인 말투로 말했습니다. 아, 진짜 엄마는 이런 것도 못해요? 이래서 내가 뭐 좀 부탁하면 스트레스를 하니까 그냥 스마트폰 하나 못 다루는 사람한테 뭘 기대한 내가 잘못이지. 그 말에 어머니는 마치 뒤통수를 맞은 것처럼 멍해졌습니다. 소연의 말은 단지 컴퓨터를 못 다룬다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건 엄마는 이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말과 같았습니다. 기술을 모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인생 전체를 뒤처진 존재로 규정해버리는 말투였습니다. 어머니는 마우스를 잡은 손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습니다. 소연아, 엄마는 내 부탁을 들어주고 싶어서 컴퓨터를 켰어. 못하는 게 아니라 모르는 거야. 모른다고 해서 무능한 건 아니야. 모르는 걸 알려주면 되는 거고 그걸로 사람 자체를 무시하면 안 되는 거야. 소연은 말없이 숨을 들이쉬었습니다. 그리고 어머니의 마지막 한마디에 그 말이 가슴에 그대로 꽂혔습니다. 내가 나보다 조금 더 많이 안다고 해서 엄마가 너보다 못한 사람이 되는 건 아니야. 이 한마디는 딸에게 큰 울림을 줬습니다. 그 순간 소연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엄마 미안해요. 제가 너무 예민했나 봐요. 다시 차근히 알려드릴게요. 그날 이후 딸은 어머니에게 설명할 때 짜증을 내는 일이 확 줄었습니다. 여러분, 이 상황은 단지 기술적인 능력의 차이가 아니라 존엄에 대한 태도의 문제입니다. 현대사회에서 디지털 기기를 다룬다는 건 일종의 능력처럼 여겨집니다. 그래서 자식들은 때때로 그 능력을 기준으로 부모를 판단하려 들죠. 하지만 심리학에서는 이런 현상을 연령 편향이라고 부릅니다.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기술에 익숙하지 않다는 이유로 어떤 사람을 무시하거나 능력 없는 존재로 여기는 태도입니다. 이런 태도는 단지 무례하다는 수준이 아니라 관계를 해치고 상대의 자존을 침해하는 폭력에 가깝습니다. 철학자 공자는 말했습니다. 늙은이를 공경하되 그 뜻까지 헤아려야 한다. 겉으로 예의를 지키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내면과 입장을 진심으로 존중하라는 뜻입니다. 부모는 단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로 평가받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동안 살아온 시간과 마음 그 자체로 존중받아야 할 이유가 충분한 사람입니다. 딸의 한마디에 상처받았던 어머니는 화내지 않았습니다. 감정으로 억지로 눌러서 설득하려 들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단 한마디, 존엄을 지키는 한마디로 딸의 태도를 바꾸었습니다. 모른다고 해서 무능한 게 아니야. 그리고 내가 나보다 많이 안다고 해서 엄마가 더 못한 사람이 되는 건 아니야. 이 말은 자식의 말을 멈추게 하는 동시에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듭니다. 부모의 사랑은 무한하지만 존중은 조건 없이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건 지켜내야만 얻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그 존중을 지켜낼 수 있도록 이 한마디를 마음속에 새겨두세요. 내가 못하는 게 아니라 내가 아직 공감하지 못하는 거야. 이 말이 여러분의 격을 지켜줄 것입니다. 며칠 전 어머니는 아들 민석이 부부의 부탁을 받고 손주를 하루 봐주러 갔습니다. 며느리가 갑자기 일이 생겨서 그날 하루만 봐달라고 했던 거죠. 어머니는 아침 일찍 도시락이며 아기 간식 여벌 옷까지 챙겨서 버스를 갈아타고 두 시간 넘게 걸려 아들 집에 도착했습니다. 하루 종일 아기를 안고 달래고 기저귀 갈고 낮잠 재우고 우유 먹이고 잠시도 쉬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밥 한 끼는 먹이고 재워놔야겠다 싶어 손수 이유식도 만들어 먹였습니다. 그러다 저녁 무렵 아들과 며느리가 퇴근해서 돌아왔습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온 민석이는 식탁 위에 남겨진 이유식을 보고 인상을 찌푸리며 말했습니다. 엄마, 애한테 이렇게 이유식 먹이면 안 돼요. 요즘은 알러지 단계 보면서 하나씩 먹이는 거라니까요. 어머니는 순간 당황했습니다. 그런데 옆에 있던 며느리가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그리고 낮잠도 너무 오래 잤나 봐요. 이러면 오늘 밤에 또 못 자요. 요즘은 다 수면 교육하는데 어머니 이런 기본은 좀 알고 봐주셨어야죠. 그 말에 어머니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아침부터 우유 데우고 기저귀 갈고 애 안아서 재우느라 밥 한 숟가락도 못 먹었는데 그게 돌아오는 말이니 주방에 있던 식탁 위엔 다시금 자신의 도시락이 덩그러니 놓여 있었습니다. 어머니는 그 도시락을 한참 바라보다 말없이 가방을 들었습니다. 민석이가 그제야 눈치채고 물었습니다. 엄마 어디 가세요? 그때 어머니는 조용히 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그래, 엄마가 모자랐나 보다. 그럼 이제 너희가 직접 해보려. 민석이는 당황해서 말을 더하려 했지만 어머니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내가 하루 동안 뭘 잘못했는지 너희가 말해주는 걸 들으면서 알겠더라. 그러니까 이젠 그 잘 알고 있다는 방식대로 너희 손으로 해봐야지. 엄마는 도와줄 수는 있어도 비난받으면서까지 할 순 없어. 나는 너희 집 일꾼이 아니란다. 민석이는 그제야 어머니가 하루 종일 고생한 게 단순한 도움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부모가 자식에게 가장 서러운 순간은 도와줬는데 돌아온 게 고마움이 아니라 질책일 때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것을 인지적 박탈감이라고 합니다. 상대의 노력을 부족함으로 평가받는 순간 사람은 자기 존재 자체가 부정당하는 느낌을 받습니다. 특히 가족 사이에서 이 일이 벌어지면 그 상처는 더 깊게 남습니다. 왜냐하면 가족은 나를 가장 알아주는 사람이라는 믿음이 있기 때문이죠. 철학자 루소는 말했습니다. 존중이 없는 사랑은 결국 지배로 변질된다. 자식이 부모의 헌신을 당연시하고 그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무시하는 순간 그건 사랑이 아니라 관계의 불균형이 됩니다. 이럴 땐 반드시 그럼 이제 너희가 직접 해보렴 이 한마디를 해야 합니다. 이 말은 단순한 거절이 아닙니다.
자식에게 부모가 해온 노고의 가치를 스스로 깨닫게 만드는 말입니다. 단호하지만 감정이 실리지 않은 이 한마디가 자식의 행동을 멈추고 부모의 존재를 다시 생각하게 만듭니다. 부모는 무조건 퍼주는 존재가 아닙니다. 말없이 헌신하는 사람이라도 비난받을 이유는 없습니다. 그럼 이제 너희가 직접 해보렴. 이 말은 스스로를 지키는 사람만이 진짜 사랑을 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줍니다. 이따금 거울 앞에 서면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나 정말 잘 살아온 걸까. 하지만 생각해보면 누군가를 위해 밥을 차리고 익숙하지 않은 일에도 용기 내어 나서고 잠 못 이루는 밤에도 묵묵히 참아온 그 시간들, 그 모든 순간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어쩌면 사랑은 늘 조용한 얼굴을 하고 우리 안에 머물렀는지도 모릅니다. 드러내지 않아도 고맙다는 말을 듣지 않아도 그저 있는 그대로 누군가의 하루가 되어주는 것, 그게 우리가 해온 삶이었습니다. 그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참아내고 버텨내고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스스로를 얼마나 많이 내어주셨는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는요, 누군가를 위한 하루가 아니라 나를 위한 하루를 살아도 괜찮습니다. 나를 존중하고 내 마음을 먼저 들여다보고 내가 나를 지켜주는 삶, 그것이야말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답고 단단한 인생입니다. 부디 여러분의 마음이 너무 오래 아프지 않기를 바랍니다. 너무 오랫동안 참고만 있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여러분 스스로를 더 많이 더 따뜻하게 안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을 보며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여러분의 경험과 생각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에게 큰 위로와 깨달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소중한 분들께 공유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이상으로 마음 풀고 가세요 였습니다.